전세계에서 라면을 가장 많이 먹는 우리 국민들, 요즘에는 짜장 라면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방송에서도 너도 나도 짜장면을 맛있게 먹는 방법을 소개할 정도인데요.
네, 무더운 여름철 비빔 라면보다 더 인기라고 합니다. 성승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짜장라면 열풍을 주도한 건 농심의 야심작 짜왕입니다. 두껍고 굵은 면발에 간짜장 스프를 앞세워 출시 두 달 만에 매출 200억 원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이에 질세라 오뚜기는 물론 비빔면의 강자 팔도도 짜장라면을 새로 선보였습니다. 특히 팔도는 중화요리의 대가 이연복 주방장을 동원해 차별화를 통해 후발주자의 불리함을 극복한다는 전략입니다. 가루스프를 쓰는 짜왕과 달리 액상스프를 사용해 정통 짜장면의 비법을 담았다는 것이 업체의 설명입니다. 이 같은 짜장라면 열풍은 인터넷을 타고 더욱 확산하고 있습니다. 저마다 짜장면을 더 맛있게 먹는 비법을 소개하고 수많은 댓글이 달릴 정도로 관심이 뜨겁습니다. 이 같은 인기몰이에 짜장라면의 매출은 지난해보다 150% 넘게 증가했습니다. 반면 여름철 대표 면 요리였던 비빔면과 냉면은 매출이 줄어 대비를 이루고 있습니다. 집안 식탁에 불고 있는 때아닌 짜장바람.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기 위한 업체 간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Yonhapnews TV 성승환입니다.